아, 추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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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아저씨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이게 누구야? 야, 우리 효자 재성이 왔네. 어? 그래 그래 그래. 어?
장사는 어떻게 좀 잘 되고 계십니까?
잘 되고 있지. 어?
아, 왜요?
야, 너 근데 조심해. 여기 좀 동네에 막 변태가 돌아다닌대요.
어, 정말요?
어? 너 조심해.
아, 지금 세상에 어느 세상인데 아, 그런 흉악한 범죄자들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, 저는.
그럼 그럼 그럼.
네.
야, 너는 역시 효자다. 어?
네, 아저씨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.
그래 그래.
<laughs> 네.
잠깐만. 왜 이거를 <laughs> 여기다 놓고 가? 어?
어, 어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이거 뭐 하는지 효자 맞아요?
아, 깜빡했습니다, 깜빡했습니다.
어, 그래 그래.
아, 아, 아저씨 그때 지난번에 외상가.
뭐 사러 온 거 아니야 그리고? 아, 맞아. 너 한 만 삼천 원 있지?
아, 네, 그거 제가 드, 안 드렸죠 아직.
안 줬지?
아, 잠깐만, 그, 아, 지금 손에 물이 묻어가지고 지갑 좀 잠깐만 좀 여기, 여기 오른쪽 주머니 있습니다.
어디 어디? 요쪽 주머니?
네, 네, 네. 거기 안에 좀 더 밑에 있습니다.
여기 여기?
더, 더, 좀 더 밑에 있습니다.
어, 왜 이렇게 주머니가 왜 이렇게 깊어?
더 밑에.
어디 여기? 왜 어디 주머니가? 주머니가 여기 없는데 여기가 뭐 하는 거야?
아, 아저씨 아닙니다. 혹시 여기 가게 팽이 파나요?
팽이 팔지? 그 이번에 새로 돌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.
네. 어?
야, 너 팽이 좋아하는구나.
네네네.
어? 야, 요거 봐봐.
네요?
요게 새로 나온 건데 봐봐.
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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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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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야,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런 거 해봤어요? 봐봐. 딱 하지 돌아가지.
우와, 아저씨, 우와, 우와, 야, 아이 눈 감고 어떻게 돌려요 이거를?
요걸 이렇게 때리는 거야. 이거 봐. 어? 야, 야 옛날에 이걸 야, 눈 감고도 돌렸어 이거. 눈 감고도. 어? 야, 이 자식이 내가 보여줘야 되나 이걸? 어? 눈 딱 가리고 막 여기 바로 돌리지 이거.
이거를 눈 감고 돌린다. 이거를요?
그럼 그럼 이걸 그런 거 이거 봐봐.
이걸 눈 감고 돌리신다고요?
자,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
이렇게. 거기서 뭐해?
예. 예?
이 자식이 이거 변태.
아, 팽이가 너무 아플까 봐.
이 자식 웃긴 놈이네.
아저씨 아니야.
야, 절로 가 꺼져 봐.
아저씨 제발. 아, 아 차가, 아 차가.
자식 말이야. 안 나가. 아, 정말 저걸 아유 저걸 그냥 어떻게 하면 아유 약간 팽이 이거. 예, 누구세요?
경찰입니다. 여기 써 있죠?
예, 어 형사시구나.
형사입니다.
아, 저 근데 저 손 저기 손 깨끗이 씻었는데 저.
예. 아, 예, 괜찮고요.
예.
여기도 그 동네 그, 그 변태 놈 돌아다닌다는 소리 들어가지고요.
좀 아까 어떤 놈이 와가지고 효자인데 걔가 막 팽이를 돌려달라 그러더라고.
맞습니까? 예. 팽이요?
그러더니 막 이상한 짓을 하더라고.
못 던지셨습니까?
아니 내가 이렇게 팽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당겼거든.
응.
이렇게 당긴 다음에 이걸 딱 돌렸어요 이렇게.
응. 그랬더니요.
그다음에 내가 이걸 치라 그러더라고.
그래서
그 치니까 막 걔가 여기서 이상한 짓을 하는 거야.
어떻게 했는데요?
내가 이렇게 치니까 다리를 그렇지 그렇게 해가지고 안 나가! 이 자식.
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에이 정말. 아, 얘 이상한 놈만 도.
아유, 안녕하세요. 아유, 뭐 물청소했어요?
오, 잠깐만.
어?
오, 손흥민 아빠 송은조 감독님 아니야?
아유, 저는 절대 그런 유명한 사람이 아니에요.
아유, 이게 유명하신 분이.
전, 저는 절대 그런 유명한 사람이 아니에요.
아니,
예.
아 여기 어쩐 일이세요?
성민이 형 보러 왔지. 초콜릿 있어요?
아, 여기 봐봐요. 다 있어요. 다 있어. 딱 쪼그려 다 있어요.
어, 가나 초콜릿 있어요?
가죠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당연히 있어요. 있어요.
에이비씨 초콜릿 있어요?
에이비씨 있어요.
허쉬 초콜릿도 있어요?
자, 확실히 없는 거 없이 다 있습니다.
근데 당신 인기가 없어요?
이런 반응이면 진짜 내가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예? 뭔 소리 하는 거예요?
아니 아니 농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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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담이에요. 어차피 그 요 코빅 안에서는 우리 성민이 형이 일 등 진짜 많이 하지 않았어요?
어, 제가 최다 우승자죠.
그거 다 후루꾸입니다.
예? 아,
잘, 잘 들어요. 당신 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.
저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.
하지만 세계의 벽 절대 안 높아. 할 수 있어. 개그는 뭐? 자신감! 자신감이야.
자신감이죠.
개그는 자신감이야.
예.
성민 씨 그 유행어 한번 해봐.
유행어가 저기 그냥 사람들이 좀 모르긴 하는데 그걸 미는 게 좀 있긴 했거든요.
믿는 거 있으면 해봐.
아이,
아니 자신감이 없잖아. 여기 나와서 해봐. 해봐. 더 빨리!
아이, 아이, 아이,
빠르게 전화를 하라고. 저거 봐, 저거 봐, 안 살피니까! 더 빨리 하라고.
아이, 아이, 아이,
아니 더 크게 해야 자신감을 찾을 거 아니야.
아이.
성민이 형 하기 싫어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집에 갈래?
아니, 하고 싶습니다.
집에 가자.
아니에요.
더 빨리 해봐, 더 빨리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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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어떻게 찾았어요?
예, 자신감 확실히 찾았습니다.
아니 웃는 사람 찾았냐고.
예?
단 한 명도 없어. 단 한 명도. 잘 들어요. 아이 이거 절대 유행어 아닙니다. 갖다 버려야 돼요. 아니 혼자만 웃는 개그맨이 아니라 관객하고 같이 웃어야 될 거 아니야.
왜 이렇게 뼈를 때려?
아니 이거 해라. 버려. 버려.
알았어요, 버릴게요. 아, 초콜릿, 아유, 알겠습니다.
초콜릿 줘요, 초콜릿.
이거 뭐 손흥민 선수랑 같이 이거 누구랑 먹게요, 이거?
우리 아이.
들어가, 이 자식, 자식이. 그걸 뺏어가고 있어. 아, 왜 이상한 사람들만 와 자꾸. 아, 짜증나 정말. 누구세요?
잡았습니다. 이놈 맞죠? 잡았습니다. 어?
아이고, 형사가 받으셨네.
에이, 똑바로 옷 안 입네 이 새끼야.
몰랐네. 아유, 아까 죄송해, 죄송해.
어?
이놈 아주 이거 못된 놈이야 이거.
어.
어?
그러니까 이놈 제가 사장님 콩밥 좀 먹이겠습니다.
예. 아, 근데 여기는 왜, 왜 다시 오신 거예요?
예. 아 저기 그 얘놈 콩밥 넣으려면은 먹으려면은 현장 검증해야 돼서 한 번만 똑같이 해주십시오.
예. 이 자식들이 장난치나. 안 나가! 안 꺼져! 안 꺼져!
널 콩밥 먹으러 가자.
매번 감사합니다, 형사님.
별 말씀을.
덕분에 저 갈증이 좀 해소됐어요.
그래 그래.
저런 놈이 무슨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엠씨를 보는 놈이야 저게. 아, 정말 짜증나 죽겠네. 아이, 정말 장사를 그만두든지 해야지 그냥.